내 여자친구 더 먼저 주는 것도 꼴불견이잖아. 다른 사람도 있는데.
그렇죠.
그럼.
둘이 있을 때 챙겨주는 건 몰라도 음. 근데 그걸 여자친구도 아니고 나만 먹는 거는 거의 수준이.
난 다른 부분은 모르겠는데 샤브샤브에서 빡 오네요. 샤브샤브는 무조건 넣으면 고기가 숨이 죽으면서 더 적어 보이잖아요. 근데 하물며 이렇게까지 하면은
샤브샤브 잡고 있는 거.
고양이 같다, 고양이.
아니 근데 어떻게 여자친구한테 이럴 수 있지? 아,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음. 아무리 식탐, 저도 식탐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유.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한번 혼난 적이 있어요, 여자친구한테.
뭐 하다가?
고기를 먹는데 여자친구가 구웠는데 제가 다 구우면 제가 계속 먹었나 봐요. 근데 그걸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근데 여자친구가 젓가락 탁 내렸더니 하나만 먹자.
그럴 때 있어.
그런데 내가 이걸 먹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몰라.
그때 알았어.
저는 식탐이 있지만 전 먹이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자친구든 뭐 좋아하는 사람이든 야 맛있지. 그 사람이 맛있어 하면
그치 그치.
아,
그게 기쁘지.
그게 제일 그게 더 세. 내 식탐보다.
아, 그거.
그래야 더 맛있지.
그래, 신영이 막 먹고 먹이더라.
어.
어.
그게 더 세, 기쁨이.
아,
그래서 고기도 약간 구우면 약간 더.
음.
그럼.
저 역시도 그래요. 항상 여자친구랑 음식을 먹으러 가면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계속 바뀌어요. 왜냐면은 뭐 샤브샤브라면 여자친구 고기 더 먹이려고 그러고 난 야채 좋아해.
음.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종류가 바뀌더라고요.
멘트까지?
네.
어, 뭐야.
오빠 왜 야채만 먹어? 어, 나 야채 좋아해. 뭐 이러면서 야채만 먹고 뭐 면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나는 뭐 국물 좋아하니까 면 많이 먹으라고.
아, 나는 국물을 좋아한다. 나는 굽는 게 좋아.
어, 이런 식으로
나는 이렇게 남아있는 거 핥는 게 그렇게 좋더라.
아, 아, 예.
그게 진미지.
못 믿은 남자친구네.
그럼.
실제로 식탐 때문에 싸우는 커플들이 꽤 있다죠.
많죠.
엄청 많겠지.
어, 실제로 식탐 때문에 싸우는 커플들이 꽤 많은데요. 한 인터넷 사이트 커뮤니티에서 아구찜 때문에 결혼을 약속한 남친과 싸우고 싸우다가 결국 파혼까지 했다는
파혼까지 했다.
아구찜 때문에.
사연입니다. 남친과 올 가을 결혼 예정으로 미리 사, 같이 살고 있던 여자.
음.
여자가 아구찜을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었는데 남친이 살이란 살은 다 발라 먹어버려서 매번 콩나물과 양념만 먹음. 아구찜 중짜 시키자고 해도 낭비라며 소짜만 시켜줌. 뿐만 아니라 김치찜, 육개장 같은 음식도 같이 먹으면 모든 고기를 다 골라 먹어버려서 스트레스 받음. 결국 파혼.
야, 근데 이게 파혼까지도 가는구나.
식습관으로 평소에 모든 행실이 보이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러면 파혼 하, 할만하죠. 어때요? 식탐이 좀 있어요?
어, 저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음.
진짜 셉니다. 근데 참는 거예요.
참는 거죠.
예, 예. 몸, 몸 때문에 항상 참고.
야, 저도 참 그러니까 어디 가면은 꼭 이것저것 저것 저것 시켜서 이렇게 쉐어해서 먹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세 명이 가면은 세 명이 다 각기 다른 걸 시켰으면 좋겠어요.
음.
바람이죠.
네, 맞아요.
유토피아죠.
네. 저는 그래서 항상 음식을 마지막에 골라요. 똑같은 취미를.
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시키는.
예, 다 시키고 안, 안 시키는 걸 시키죠.
안 겹치려고.
예, 그렇게 먹어요.
근데 그런 식탐이야 뭐 좋지만 아니 여자친구랑 같이 있는데 이거는 되게 좀 심각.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어쨌든 배려를 못 받는다는 이제 느낌을 받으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요.
음.
미혼 남녀 오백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어, 우리의 협력업체죠. 결혼정보업체에서 평소에 비해 애인과 데이트할 때 먹는 식사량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라는 조사를 했는데요. 남성의 오십팔 점 사 퍼센트가 좀 적게 먹는다라고 대답을 했고요. 여성의 오십오 점 일 퍼센트는 평소대로 먹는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네요.
어.
아, 적게 먹는다고 남자가?
음, 음,
더 배려한다는 얘기겠죠.
음.
어, 또 식사를 통해 애인에게 부각시키고 싶은 자신의 면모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남성의 경우는 자상한 면을 보여주고 싶어 했고요. 여성의 경우는 가리지 않고 잘 먹는 식성을 드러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음.
이거 진짜 중요하죠.
음.
근데 여자분들은 이게 깨작깨작 되는 거를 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사실은 그렇게 먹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호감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음.
진짜?
근데 이걸 많이 알고 계시다는 거네요, 여성분들이.
그렇지. 그러니까 부각하고 싶은 면모겠지.
음, 그러니까 가리지 않고 잘 먹는 식성.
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깨작거려도 좋던데.
완전 일꾼처럼 먹는 밥은 어때요?
좋아.
이렇게?
좋아, 좋아.
아니 이렇게 젓가락이 바깥으로 쥐고 숟가락 이렇게 쥐어갖고
아, 두 개, 두 개 줘가지고.
열무 좀 덜어갖고 꼬창
안 좋은 걸로. <laughs>
아, 이거 물고 이렇게 호로호로. 어.
이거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어요.
음.
깨작깨작. 근데 되게 많이 먹어요. 되게 많이.
아, 오래 먹는 거.
어, 이런 친구 있었어. 근데
뭐 이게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사소한 게 아닐 수
아예 아니에요.
음.
아까도 아귀찜 때문에 편한 거 아니에요.
있어요.
그냥 전반적인 그 사람 됨됨이를 봐서 그렇게 된 거지.
음. 솔직히 생존과 직결된 문제 아니에요.
그럼.
어, 그러기 때문에 더 예민하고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때 제일 사랑하는 사람한테 그걸 배려받지 못하면은 어, 난 굉장히 진짜.
이게 체감적으로 뭐 이렇게 약해져 있을 때, 약해져 있을 때 맞으면 똑같이 때려도 더, 더, 더 아프잖아요.
네.
음.
근데 이거 배고플 때니까 아무래도 약해져 있을 때고 더 감정적으로 증폭이 되는 거겠지.
음.
아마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배려가 좀 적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식 먹는 것만 봐도.
자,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합니다. 어, 심형탁 씨가 굉장히 좀 솔직한 듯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뭔가 베일에 쌓여 있는
뭐 관...
아, 혹시 그 티셔츠 이렇게 들면은 도라에몽처럼 얘가 하얗다든가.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다.
비밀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엉덩이 위에 도라에몽 타투.
어.
아니,
아니 근데 진짜 그 고양이 모양의 타투는 할 수 있잖아요.
예. 아 근데 부모님이 주신 몸이라 깨끗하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귀여우니까. 아.
예.
어. 허지웅 씨?
어.
그럼 나는 뭐가 됩니까?
허지웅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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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아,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예, 참, 참 이렇게 순수한 방송은 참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방송이.
음.
예.
예. 자, 그린라이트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한번 들어보고 호감인지 착각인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음성 파일 들어보겠습니다.
서른 살 남자입니다. 요즘 제 마음을 헷갈리게 하는 다섯 살 어린 여자 동생 때문에 고민이에요. 친한 후배의 동생인 그녀는 일 년 전 술자리를 함께하면서 친해졌는데요. 그 후에 간간이 톡도 하고 후배와 술자리도 함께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녀도 제가 싫지 않은지 톡을 할 때 별것도 아닌 말에 크크크크를 수십 번 붙이고 웃긴 사진을 보내주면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까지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술자리에서는 항상 제 옆이나 앞에 앉고 저한테만 들리게 술 좀 천천히 마셔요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술자리에서 제가 술을 좀 빨리 먹어서 취기가 올라왔는데 어느 순간 술잔에 물이 들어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녀가 소주 대신 물을 채워놨던 거였어요.
와.
친오빠인 후배를 포함해 다른 누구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저한테만요. 이거 그린라이트라고 봐도 될까요? 그린라이트면 그녀에게 먼저 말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녀 오빠인 후배에게 먼저 허락을 받아야 될까요?
서로 오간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을 했다잖아요.
음. 그냥 계속 앞자리 앉고 옆자리 앉고 계속 배려하는 어, 이야기들이 있다라는 부분은 너무 이건
그럼 술 좀 천천히 먹어요.
근데 솔직히 이건 뭐 그린라이트는 맞는 것 같은데 저는
확실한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모든 사람한테 그럴 수 그런 어떤 예, 예, 그런 분
나이스. 어, 컴플렉스.
여성분이
음.
있을 수 있어요.
음.
분명히.
근데 여기서는 아니라 그러잖아요. 요거 경우에는.
자기한테만.
음, 자기한테만.
음. 어.
음, 제가 듣기 평가를 잘 못해요.
되게 큰 거 하나 잡아내신 줄 알았는데 못 들으셨군요.
아, 예, 항상 놓쳐가지고.
야, 동엽이 형이랑 술 마시다가 동엽이 형 취기 올라온 것 같다고 물 따라주면 뺨 맞을 텐데.
아, 술에다 물 따라줬어요? 야, 이 사람 이거 큰일 나지, 그러면.
아니 아니 근데 그만큼 그만큼
배려, 배려한다는 거죠.
음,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술을.
아니 근데
어.
반대로 생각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어, 잘못, 참.
지금 어떤 포인트에서 이걸 누른 거예요?
뭘 들으신 거예요?
지금
아, 그 캐캐캐 눌렀습니다.
아, 키읔, 키읔, 키읔을 뭐 수십 번 붙인다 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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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눌렀습니다.
어떤 느낌이 없는 사람한테 그렇게 많이 크크크크를 보내진 않죠.
일단 남자 후배한테 먼저 얘기하겠어요? 아니면 먼저 얘기한 다음에 얘기하겠어요?
저 같으면 무조건 당사자한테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오빠한테 먼저 살짝 얘기하면은
어, 얘기하면 안 되죠.
누구한테요?
동생한테 먼저 고백을 해야죠.
먼저 얘기해야 한다. 아.
예, 예.
음.
큰일 납니다. 오빠한테 먼저 얘기하면. 야, 동생 안 뺏기려고 그러죠.
오빠한테 먼저 얘기하면 왜 큰일 나요?
그게 부, 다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 동생 안 뺏기려고.
예, 부모 마음.
그래서 일단 뺏은 다음에 얘기를 해라.
음.
그럴 수도 있겠다.
해방을 놓을 것이다.
음.
네, 그럴 수 있으니까.
음.
여기 지금 딱 기분 좋을 때긴 하겠다. 설레고.
음.
진짜 술자리에서 거의 되게 상대방의 마음을 확인하는 일이 많지 않나요?
아이, 많죠.
그렇죠. 예,
왜냐면
거의 내
예.
취하면 좀 풀리고.
기억엔, 내 기억엔 다 그랬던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이게 술자리에서 갑자기 이렇게 와가지고 아, 술 너무 많이 먹지 마요. 그럼 난 그러다 취해요. 이렇게 딱 챙겨주면은
어, 사인이죠. 와서 술 좀 먹어요. 혼자 멀쩡해요.
음, 음.
이건 어때요?
어, 그것도 기분이
그것도, 그것도 개인적으로
어.
난 벌써, 어, 난 벌써 취했는데.
어쨌든 얘기한다는 거니까. 음. 아니면 형 누가 와서 신동엽 씨 술 좀 작작 드세요.
어, 그것도 좋다.
야, 야, 야.
아, 이 뭐 통일신라 유물 중에 이게 주사위인데 각
<laughs>
야,
면마다 벌칙 내용이 적혀 있는 이 술자리 게임 도구가
아, 술자리 게임이 옛날부터 하긴
통일신라 때부터?
있었대요.
하긴 있었겠지.
야, 대박이다.
있었겠지.
야, 역시 한국 사람들 노는 거 좋아해.
아.
금성장목, 술 마시고 노래 없이 춤추기. 통일신라 시대. 아, 곡비증진, 팔을 구부려 다 마시기. 지금의 러브샷으로 추측한다고 하네요.
와, 와.
우와.
중인 탑이 여러 사람이 코 때리기.
와, 음진대소, 술잔 비우고 크게 웃기.
오, 아파.
음.
아니, 저기 심형탁 씨가 한번 해볼까요? 심형탁 씨가
음,
음.
음진대소 한번 해봐요. 어, 형탁이 음진대소 걸렸다. 음진대소.
어, 술잔을 비우고 먹고.
음.
아,
<laughs> 예.
어.
어, 잘한다.
어, 아, 되게 전통이 있네요.
지금이랑 좀 분위기만 다를 뿐이지 옛날이 훨씬 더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훨씬 더.
어우, 막 생각
쉴 시간이 없는 거죠, 쉴 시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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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도 하기 싫다. 신동엽 대감.
근데 영의정이야.
어, 어, 어.
오!
아, 여러분들도 더불어 좋을 것이요. 어쨌든 다 좋아하는 여성분하고 뭐 이렇게 술 먹는 자리에 있으면 어떤 식으로 어필하는 편이에요?
네. 일단 술자리가 끝날 때까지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끊기지 않게 합니다.
음.
오.
예. 음.
재치로.
예, 예, 그렇죠.
나만의 재치로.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왜 오늘 한 번도 안 보여줘요?
분위기 메이커.
<laughs> 아, 제가 술 먹으면 나와가지고.
아, 아.
예, 예.
내 생각에는 그 모습이 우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모습 때문에 계속 귀여워서 이렇게 웃으시는 것 같은데, 분이.
어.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음.
아, 그리고 또 멀쩡하게 생겼다고 표현하죠.
음.
멀쩡하게.
되게 진짜 약간 바닥에 안 내려놓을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어떤 그게 무슨 소리죠?
바닥에 안 내려놓는다.
아, 그러니까 이제 여자친구랑 단둘이 있을 때 그냥 너무 좋아서
예.
업어주고
계속
어, 어, 예.
안아주고 이렇게 안아주고
안고 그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 그래 왔었어요.
그랬습니다.
예, 진짜.
어.
예. 많은 분들한테.
그러다 허리 끊어져요.
<laughs> 예. 예. 아, 참.
어쨌든 다 직접 당사자한테 얘기하는 게 가장 좋다.
그럼요.
그리고 이거는 그린라이트 그죠?
음.
예. 다음 사연 들려주시죠.
서울 사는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 일 년 넘게 활동 중인 동호회 술자리에서 한 오빠를 만나게 됐어요. 그 오빠는 서른한 살 평범한 회사원에 성격도 좋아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술자리 이후 그 오빠와 잘 들어갔냐는 문자 등 간단한 안부만 나눴고 다른 연락은 하지 않았죠. 근데 며칠 후 뜬금없이 연락이 와서 너 소개팅하지 않을래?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스타일이 좋아? 차 유무는? 키는? 조건 봐? 등등 꼬치꼬치 캐묻더라고요.
전 딱히 원하는 스타일이 없다고 했더니 너 같은 애가 솔로라기에 소개팅 해주려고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소개팅 남이라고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 남자는 전혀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별로라고 했더니 사진이 하나 더 왔는데 바로 주선자 오빠 자기 사진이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은 어때? 키키 라고 문자가 왔고 전 장난식으로 내가 아는 사람 같은데 라고 했죠. 그랬더니 왜? 괜찮지 않아? 라고 단문이 왔고 전 어이가 없어서 됐다 소개팅 안 받을래 라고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 오빠는 그럼 다음에 다른 사람 찾아서 다시 해줄게 라고 했어요. 이 오빠 저한테 관심이 있어서 이러는 걸까요? 아니면 동생으로 생각하고 솔로인 게 불쌍해서 소개팅 해주려고 그러는 걸까요? 이거 그린라이트 맞나요?
애매하네.
야, 그린라이트야 이거.
그래?
아유, 백 번.
어떤 지점에서 애매한 거죠?
진짜 소개팅 해주려다가 마음에 안 든다니까 장난,
음.
장난, 장난으로?
장난친 것 같아서. 이런 식의 접근은 바로 자기 사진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 오히려 소심해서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래요?
어, 그리고 일부러 남자를
어.
돌려서.
겁나서.
오징어를 보낸 거지.
어.
음.
그러니까, 그렇지.
대단한 오징어를.
그래서
내가 좀 더 잘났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음. 대왕 오징어. 근데 여자분이 마음이 있는 거면은 너무 차갑게 얘기한 것 같아요.
이 사람 어때?
음. 마음이 있으면은 적당히 좀 받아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 됐어 나 안 할래? 하고 그냥 했다라니까 좀 아쉽네요.
음, 음.
뭐 혹시 주변에서 뭐 이런 이런 느낌 뭐 이렇게 어 있었어요?
있었죠.
오.
예, 예, 예. 자기 친구 소개시켜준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친구가 예,
음.
아, 친구가 조금 본인 스타일 취향이 아니셨고, 였고 오히려 그분이
예, 예. 별로였고 예, 소개해주는 분이 더 이뻤던 거죠.
근데 소개해주는 분은 원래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아는 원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깊게 알게 된 거는 얼마 안 됐던 사이였고요.
아, 여기 신기하네 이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 끝내는 어, 이분이 정말 이쁘구나 그래가지고 어, 주선했던 분과 사귀었던 예, 기억이 나네요.
음. 음.
어.
예, 예,
그럼 나중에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너 그때 솔직히 의도적으로 한 거니? 아니면은
백 퍼센트 의도적이었대요. 예, 백 퍼센트.
우와. 야, 이거 대단한 방법이네.
예, 예, 예.
야, 여자 무섭,
근데 그 상황을 알고 나온 분이에요, 그분은?
모르죠.
여자 무섭다.
아 진짜 모르고?
예, 모르, 예, 모르는 거죠.
어머 뭐야.
지금까지도 모르고. 네.
어, 난 친구한테 붙어서 그냥 데리고 나온 줄 알았네. 그게 아니구나.
네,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부탁해?
예.
네가 나보다 못났으니까.
아니 내가 지금 사실 이 남자한테 관심 있는데 네가 오늘 하루 도와줘.
어.
나중에 도와줄게. 이런 이런 걸 할 수 있잖아.
왜 난데?
어, 아이라인을
<laughs> 그래서 이건 그린라이트죠.
어,
백 퍼센트. 예.
어.
아 심형탁 씨가 방송에서 무슨 소개팅을 하셨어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근데요. 예.
그러면은 방송 컨셉에 좀 이렇게 더 맞춰서 하신 거예요?
아니요, 진심으로 했었어요.
아니면은 실, 진심으로?
예, 진심으로 해서
오.
누
그녀한테 마지막에 고백을 했죠.
누구였죠?
네.
연예인분.
어, 아니요, 연예인 아니셨어요. 그냥 일반 분이셨는데,
아.
응.
어, 저, 그 뭐죠? 어, 저, 저, 저 아니요. <laughs> 아, 그, 배우신데, 저, 아, 잠깐만, 배우신데, 아, 조인성 씨.
아,
예, 아우, 땀나라. 예, 조인성 씨, 그 동생이 하는 카페에서 알바하는 여성분이셨어요.
아, 어.
아.
그래서 만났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십이 년생이셨습니다.
아.
차이 너무 많이 나네.
예, 많이 났죠.
예, 예.
열다섯 살. 예.
할 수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했죠. 예, 했는데, 이제, 예, 안 됐습니다.
안 된 걸 어떻게 아세요?
무슨 이유로?
그 자리에서 안 된다고 얘기했으니까요.
예.
아, 여자, 여자분이?
예, 방송에 그게 다 나왔어요. 예.
아, 그래요?
네.
뭐, 뭐, 뭐였어요? 나이였어요? 아니면 뭐 느낌이 안 와서
아, 제가 연락을 자주 못해서. 예.
관심이 없는 줄 아셨구나, 그분이.
그럴 수 있죠. 예, 그렇게 느껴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심이었거든요.
음.
예, 계속.
음. <laughs>
이건 주위에 여배우들하고 뭐 친한 분들 있죠? 여배우들.
음, 예, 예, 예.
어.
음, 네.
친한 여배우들 있죠?
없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되게 심각하게
예,
<laughs>
고민했어.
예, 예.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눈을 보더니 <laughs> 왠지, 왠지 말하면 왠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니, 아니.
예.
솔직히 뭐 그냥 같이 일하면서 뭐 이렇게 연락하고 지내는.
예. 어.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드라마라는 게 찍고 나면 예, 다시 또 만나는 게 다음 작품 이후에.
음.
예, 그리고 제가 아, 그럼요.
음.
근데 배우 중에 드라마만 했다 하면 사귀는 배우 있잖아요.
그렇죠.
어우,
<laughs>
그러면 같이 캐스팅되면 되게 설렐 것 같아.
아, 그래서?
저는 되게 웃긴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진짜 드라마에서 어, 제가 좋아하는 걸로 나왔었어요.
음.
예, 근데 헤어졌단 말이죠.
음.
근데 다음 드라마에서 싸우는
어.
아, 이 극이 연결된 느낌.
사람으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짝사랑하는 역할로 나왔을 때 사귀고,
아, 역할 얘기야, 역할.
음.
그냥 역할.
아, 아니요, 진짜로.
사귀, 실제로 사귀었다고요?
예, 진짜로 사귀고, 그리고 그
어.
오.
다음에 헤어지고 나서 예, 캐스팅이 이제
헤어졌는데
아, 진짜?
헤어진
예,
어, 진짜 사귀었다는
헤어진
예, 예.
거예요.
사랑할 때 연기는 참 좋고 또 헤어질 때 연기를 진짜로 헤어지고 나니까 또 그 연기가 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잘 돼요. 어.
되게 희한하게 그렇게 만났던 적이 있어요.
어.
예. 저도 그러고 보니까 참 경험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세월이 세월은 진짜 장사 없네요.
아, 그럼요. 세월이. 네.
저기 그 <laughs> 세월의 장사가 없다고요? 네.
<laughs> 뭔 얘기인지 참. 예.
어, 여기 한번 빠지면 빠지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빠지면은 뭔 아.
이게 자꾸 그러니까 뭐가 되게 사람 혼란스럽게 하죠.
아.
예.
<laughs>
아무튼 여자가 볼 때는 이제 저렇게 멀쩡하고 어, 뭐 이렇게 괜찮은 남자가 저런
음. 음.
뭔가 예.
식으로 계속 뭔가를 하면은 되게 이제 그냥 빠질 것 같긴 한데 음.
너무 완벽하면 여자가 비집고 들어올 곳이 없죠. 예, 사실 그래서 예,
음. 좀 허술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
음.
비워둬야 예, 여성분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의도적인 빈틈은 아닙니다.
의도적인 빈틈. 음.
예, 항상 좀 이렇게 좀. <laughs> 어, 예.
오늘 심형탁 씨와 일부부터 함께 쭉
아, 재밌네요.
음.
했는데 어, 또 독특한 그 심형탁 씨의 매력에 저희가 좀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난 완전 빠졌어요.
예.
음.
<laughs> 예.
네.
이 부에는 어째 도라에몽처럼 시간 여행 갈 것 같아요.
어, 뭐죠? 이분 왜 그러죠?
어, 아이고 또 재밌는
아,
아이, 그런 걸 할 것 같다고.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laughs> 아, 예. 아, 예.
자, 심형탁 씨와 함께 입으로 넘어가죠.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자, 어, 일 부부터 저희와 함께한 심형탁 씨입니다.
야, 일부를 우리 방청 오신 분들이 함께 하셨다면 참 심형탁 씨의 또 새로운 매력에 빠졌을
네.
아, 별 얘기가 다 나왔죠.
텐데, 그렇죠? 예.
그 배우 다라는.
아니, 아니.
그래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부 마녀 리서치 이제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해야 할 텐데, 어우, 이게 지금 빨간 의자 두 개나
두 개예요.
음.
지금 비어 있습니다.
네.
어우. 자, 그럼 두 분 한번 일단 모시겠습니다. 예, 섹시한 매력으로 방송가에서 맹활약 중인 성우 서유리 씨. 그리고 이번 주부터 이 부에 합류한 새 식구 마녀사냥을 접수한 서인영 씨.
오, 오, 어, 인영아.
아, 신나!
어.
나 나올 줄 알았어요.
또 왔어요.
예, 아, 그래요?
아니, 저번 주에 허지웅 씨 전화번호 준대놓고 밀당하는 거예요?
아니, 먼저 갔던데? 장난이야, 그런 거 안 해요.
참나.
밀당하는 거다, 밀당.
아, 전화번호 못 따서 다시 나왔잖아요.
아,
어, 먼저 갔어.
아니,
서인영 씨는 이제 오늘부터 어, 마녀사냥 이 부를 또 이렇게 함께하게 될.
네.
아, 계속 함께하는 거죠?
어, 그렇죠.
야,
축하한다.
대단하네요.
대단하다, 진짜.
아.
서, 서유리 씨 처음 봤어요?
성우예요, 성우.
네, 저 성우예요.
성우세요.
어, 성우죠.
어.
예전에 했던 뭐 게임 캐릭터나 뭐.
근데 게임을 이렇게 하면은 잘 모르셔가지고 좀 많이 아실 만한 게 One go, two go, three go!
우와! 와, 이거 서유리 씨예요?
네, 서유리,
어.
우와!
서유리.
어.
네.
아니, 유세윤 씨랑 저랑 이제 에스엔엘에서 꽤 오랜 시간을 또 서유리 씨랑 함께 했기 때문에 제가 느낀 거는 어, 굉장히 순수하고 순진해요. 근데 뭔가 욕망은 굉장히 좀 들끓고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순진하게 생긴 외모는 아니에요.
음.
음.
어떤, 어떤 부위가요?
응?
어떤 부위가?
약간 가슴 쪽이.
어.
아, 순진한 가슴이 따로 있나요?
아, 왜 또 나랑 비교해요?
아니, 저 비교 안 했어요.
비교했어요?
<laughs> 지금 눈이 이렇게 갔어.
난 비교했다 방금.
<laughs> 제 가슴이라고?
비교했다 방금.
저 지금 저 애꿎은 심형탁 씨 가슴 봤어요.
어.
너무 좋은데.
어, 예.
아니, 오빠 여기서 볼 수 없는 몸이다, 진짜.
<laughs> 어, 너?
저희는 동고동락한 사이예요.
음, 네.
저희 집에서 잤잖아요.
음. 네, 잠을 잤죠.
프로그램에서.
예, 예, 프로그램에서.
첫날, 첫날.
처음 만나는 날.
제가 위로 많이 해줬어요. 맥주 마시면서 집에서.
아, 위.
예.
뭐야.
연애 상담 많이 해줬어요.
그래요, 위로 많이 해주셨군요.
사귀지 마, 사귀지 마.
아, <laughs> 이거 아니야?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래. 그 서유리 씨는 본인이 마녀사냥이랑 잘 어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면 약간 좀 버거울 것 같아요?
어, 아니, 근데 보니까 오늘 여기 인영 언니 하시는 거 보니까 네, 한 살 언니시더라고요.
제가 언니예요? 언니. 아, 그래요?
나중에 둘이 있을 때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언니 제가 다 검색해봤어요.
아니 자꾸 뒤에서 자꾸 언니 언니 이래가지고 어, 왜 나보다 언니 같은데 언니라고 그러지?
네.
무슨 띠예요?
저 소띠요.
저 팔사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맞죠?
팔사 쥐띠, 쥐띠. 네.
쥐띠면 더, 두 살, 한 살 언니구나.
네.
나도 사실 나, 내 나이는 빼고 몰라. 칠구 양띠 빼고는 잘 몰라요.
왜?
그렇죠.
말, 뱀, 호랑이, 소, 쥐, 돼지, 개.
순서, 아, 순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옛날에 안 외웠어요?
자축인묘.
자, 쥐.
그러니까 형.
축, 소. 아, 그렇게 외웠는데.
아, 왜 그래?
자, 쥐.
자쥐야?
아, 자쥐야.
축, 소.
네.
어, 그럼 다, 다 그렇게 외웠잖아요.
자쥐, 자쥐 축소는 너무 슬픈 얘기 아니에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는 쥐라고요. 쥐부터 시작한다고.
그래요.
어, 이런.
자, 서인영 씨가 지난번에 동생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심형탁 씨도 또 서인영 씨 동생 예쁘다고 뭐 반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제 동생을 보고 약간 그 반한 눈빛을.
음, 음, 근데
근데 오빠가 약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어떤 스타일?
동생분도 근데 눈빛이 좋았어.
약간 좀 청순한, 저랑 좀 틀리게 생겼어요. 키 크고 약간 좀 이렇게 눈이 크고 말하는 것도 좀 예쁘고 약간 저랑
이해가 되네요.
음.
좀, 좀 틀린, 네,
음, 느낌이 다르군요.
완전 틀려, 완전 틀려.
느낌이 되게 틀린 스타일이에요.
와.
저는 귀엽고 좀 섹시하다면 제 동생은 좀 청순하고 약간 좀 여성스럽고 이
음. 어.
아까 부모님이 주신 몸에는 문신하지 않고 깨끗하게 보관해야 된다고.
누가요?
내가 그랬어, 내가, 내가. 이거 뭐야?
뭐야! 오빠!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빠다, 오빠.
어, 그래.
친오빠, 친오빠.
아, 동생분은 타투를 전혀 안 했어요?
네, 걔는 그냥 하얀 몸.
어.
마르고 하얀 몸.
응.
아니, 안 했다 그러면 되지 뭘 하얀 몸이라고 그래.
색깔까지 보는구나.
<laughs> 깨끗한 몸.
예. 깨끗한 몸 뭐예요? 이거 뭐 타투하면 더럽나요?
아, 그래?
아니, 그건 아니죠.
아니죠. 그럼 뭐 허지웅 뭐 아유.
사우나 입장 금지.
아, 아.
전 타투한 몸 좋아해요.
음.
음. 타투도 그렇죠.
너무 좋아.
예.
지금 대단한 공을 계속 던지고 있는 거예요.
아, 맞아. 지난주 마녀 리서치 주제가 예.
결과가 나왔죠. 본인의 키스 점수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를 물어보는 거였는데 우리가 조사를 한 바로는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음.
연애를 세 번 이상 해봤고 혀가 말아지고 평소에 양치질을 잘 안 하고 키스를 한 번 하면 두 시간씩 하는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 본인의 키스 점수를 굉장히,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라는 결과가 나왔죠.
심형탁 씨 본인의 키스 점수.
저는 십 점이죠. 예, 십 점 만점입니다.
우와. 십 점 만점이라고요?
네, 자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건
키스.
그러니까
네.
정말 자신 있어요.
약간 지금은 공익광고에서 기회만 주신다면.
<laughs> 아니 진짜 어, 저는 굉장히 좀 어, 야하게 예, 하는 편이라.
어떤 거예요, 야하게 하는?
네? 눈 뜨고?
에?
뭐야?
제일 싫어해.
뭐야?
서로 마주 보면서.
그래서 십 점이라 그런 거예요, 지금?
글로 배웠어, 글로 배웠어.
이 사람 몰라, 여자를.
글로 배웠어. 진짜.
근데 이렇게 있으면 눈을 뜨면 뭐가 보이나요?
그게 포인트.
안 보이는데.
네?
초점이 안 맞잖아요.
한쪽만 보, 보는 거죠.
눈 동자에 키스 해본 적 있어요?
<gasps> 뭐야, 눈꺼풀이 아니라?
있어요.
어, 있어요?
네.
각막에다가요?
예.
음.
예.
각막 키스?
그게 있었어요. 좋아하는 여성분, 그게 성감대라고 해가지고.
각막이 성감대라고요?
대박! 진짜.
있어요. 이런 사람이 간혹 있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로 있었어요.
형도 해봤네. 아니, 뭐 안 해본 게 없어, 이 형.
어.
서유리 씨.
육에서 칠?
육에서 칠.
네.
그건 왜 육 점에서 칠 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테크닉은 사실 그렇게 썩 훌륭하진 않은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어. 아니, 그게 최고 아니에요? 아니, 이게 테크닉이 뭔데?
아, 그래도 테크닉도 있고.
그럼 살모사 꼬리 떨리지 팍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아니,
아니 그런 테크닉으로 가면 뭐 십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에요.
다음을 기대하게 하는 키스죠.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에.
마지막이에요.
아, 남자분들 못 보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도세요.